안녕하세요, Handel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중학수학으로 미적분의 핵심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미적분을 잘 모르시던 분들 입장에서도 부담 없이 들으실 수 있을 것 같고, 미적분을 이미 아시던 분들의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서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복잡한 내용 필요 없이 미분은 기울기, 적분은 넓이, 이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냥 평범한 직선 하나 그어볼게요. 조금 다른 직선을 하나 더 그려보겠습니다. 세 번째로도 그려보고요. 네 번째로도 그려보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도 그려봤더니 웬 곡선 하나가 보이는 것 같네요. 반대로 말하면 곡선도 어느 한 점에 접하는 직선으로 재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재해석된 직선을 접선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중학교 2학년 수학에서 배웠잖아요. 직선은 y는 ax 플러스 b라는 1차 함수로 표현된다고. 이렇게 곡선을 1차 함수로 바꿔치기해서 근사화 시킬 수 있겠는가? 이게 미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학교 3학년 수학에서 2차 함수 배웠잖아요. y는 x제곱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여기에서 1,1이라는 점을 생각해 볼게요. 기울기 1이라고 하면 이렇게 45도 각도의 경사잖아요. 여기 y는 x제곱 그래프 보시면 0에서의 기울기는 이렇게 0입니다. 수평입니다. 그런데 1에서의 기울기는 언뜻 보기에도 이 기울기보다 급해 보입니다. 이 기울기는 어림짐작으로 보기에도 2는 되어 보입니다. x가 0일 때는 기울기가 0이고 x가 1일 때는 기울기가 1이 아니라 2네요. 이렇게 되는 함수, 언뜻 생각하기에도 y는 2x입니다. 그런데 처음에 미분은 기울기라면서요. x제곱의 기울기 함수가 2x라는 것은 x제곱을 미분하면 2x라는 뜻이겠네요. 이것을 일반화하면 xn제곱을 미분하면 nxn-1제곱이다 라는 다항함수 미분 공식이 만들어집니다. 그렇다면 적분은 어떻게 생각하면 될까요? y는 x라는 함수를 적분해 보겠습니다. 0부터 a까지 적분해 볼게요. 그런데 적분은 넓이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그 삼각형은 밑변의 길이도 A, 높이도 A인 삼각형이니까 그 삼각형의 넓이는 당연히 2분의 1 a제곱입니다. 그렇다면 0부터 a까지 x를 적분하면 2분의 1 a제곱일 것이고 일반화하면 이렇습니다. 0부터 a까지 xn제곱을 적분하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이번 영상이 미적분을 아시던 분과 모르시던 분 모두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핸델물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